만만치 않은 상황이었습니다. 자, 여기서 두께, 두께가 중요한데 잘 걸렸나요?
아, 좋습니다.
네, 성공.
자, 쿠드롱 선수의 저런 볼터치감을 보면은 정말 가볍게 치잖아요.
네.
네. 정말 가볍게, 아, 이런 분위기는, 이런 볼터치감은 정말 좋네요.
그러니까 이 정도 거리에서 이 정도 스피드면 뭐 충분한 볼구름으로 저렇게 공략이 된다.
네, 그렇죠.
두,
자, 김예은 선수도 이제 득점에 성공.
자, 김예은 선수 배치도 상당히 부담감이 있는 배치였는데 깔끔하게 성- 득점 성공했어요.
레디 쿠드롱.
아, 좋습니다. 아,
네, 짧게 봤는데요.
저렇게 각도를 <laughs> 자연스럽게 만들어내나요?
아, 그러게요. 저는
자, 오늘 김민아 선수 좋네요.
두, 하나.
네.
그린포스 캡틴.
자, 지금도 충분히 넘어갈 수 있을 거라는 불안감이 들 만한 공이었는데 회전력 조절도 좋았고 임팩트 양 조절도 좋았습니다.
파워가 필요한 샷에서도 김민아 선수는 뭐 전혀 부족함이 없습니다.
네. 자, 그리고 조재호 선수에게 배치가 쉽지 않습니다.
네.
그쵸, 타임아웃을 하죠.
타임아웃.
그냥 편안한 두께에서 각도를 짧게 만들기도 키스가 조금 위험하고 큐를 좀 세워야 될 것 같거든요. 자, 오히려 길게 보낼 수도 있고요. 어,
어,
짧,
지금은 네.
웰컴저축은행.
너무 얇게 맞으면서
그렇죠. 짧게 만들기가 좀 너무 버겁다라는 생각 때문에 길게 얇고 파고 들어가게 공을 치려고 하다가 너무 얇게 맞은 거죠.
네. 그렇습니다.
네.
아예 지금 돌려내지를 못했던 조재호 선수.
키스가 좀 어려웠어요.
나이스 샷. 레디 쿠드롱. 김예은.
아, 이게 참 김혜연 선수나 뭐 차유람 선수가 이런 이 쿠드롱이 팀의 리더로 활약하고 있는 가운데 성장하지 않으면 그게 이상한 것 같습니다.
그렇죠. 자, 대회전을 살짝 각도를 줄여놨어요.
네, 그렇습니다.
아, 예리합니다. 네. 김예은 선수도 그렇고 차유람 선수도 그렇고 두 선수가 진짜 급격한 발전이 있는 건 정말 쿠드롱 선수의 존재를 무시 못할 것 같아요.
그럼요. 뭐 리더라고 하기에는 어, 그 칭호가 좀 가볍게 느껴질 정도잖아요.
네. 네, 맞습니다. 아, 지금 이런 공들도 뒤돌려치기로 길게 각이 나오나요?
네.
아, 정말 대단합니다.
나오네요.
네.
<laughs>
회전 조절을 정말 잘하는 것 같아요. 비껴치기 대회전 형태로 가는 게 아니고 회전 조절을 해서 길게 각도를 만들어주는 거죠. 아, 정말 잘 칩니다. 그냥 각을 이렇게 그리는 것 같아요. <laughs> 쿠드롱 선수 칠 때 보면은.
그렇죠.
네.
예, 테이블 위에 뭐 그야말로 피카소입니다.
자, 되돌아오기.
걸리나요?
자, 좋아요.
오, 걸렸는데요. 성공.
이게 팀 분위기라는 것도 있는 게 쿠드롱 선수가 저렇게 또 공을 쳐주면 또 같이 또 덩달아서 이게 으쌰으쌰 되는 분위기가 생기잖아요.
네.
자,
아,
자, 이번에는 쿠드롱 선수도 좀 어려울 수 있을 만한 배치인데요. 공이 너무 가까워요. 하하, 간단하게 해결합니다.
장장단으로 뭐 하나도 어렵지 않네요.
점
<laughs>
정말 간단하게 해결합니다.
다시
어,
아까 대회전을 칠 때에는 직진력을 최대한 이용해주고, 지금 같은 경우는 톡 쳐서 최대한 옆으로 꺾여지는 분리각만 이용해주고, 그러니까 모든 스트로크의 기술을 다 보여주는 것 같아요. 보, 보고 있으면 진짜 감탄밖에 할 말이 <laughs> 없습니다. 자, 세워치기입니다.
와.
아, 지금도 좋습니다.
네.
브라보 김예은.
쿠드롱과 같이 플레이하다 보면은 어, 쿠드롱화가 되어 가나 봐요.
<laughs>
네. 어, 김혜연 선수도 지금 빨간 볼 뒤돌리기.
어, 지금은 큐 소리가 조금 안 좋았죠?
그렇죠. 자, 득점 됐습니다.
어, 그래도 무난히 득점 됩니다.
하나
살짝 큐 미스성이 있었거든요.
조재호
팁이 워낙 얇아서 그런 소리가 나는 걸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소리는 조금 이상했지만 득점되는 전혀 문제가 없었고요. 자, 조재호 선수가 여기서 해줘야겠죠.
옆돌리기. 네, 성공.
네, 좋습니다.
김예은 득점 연속 득점.
김민아.
이 복식 경기가 이제 육 세트 가운데 두 세트가 있죠. 아, 세, 세 경기가 있죠. 근데 이제 여자 선수들이 나오는 복식 경기가 한 경기, 그리고 또 이 세트 여자 선수들이 나와서 또 플레이합니다. 여자 선수들의 이제 경기력이 전체적으로 좀 흐름을 바꾸는데 굉장히 중요한 배치가 되어 있어요.
타임아웃.
이 세트, 사 세트니까. 그죠?
네, 맞습니다.
네, 경기 중간에 흐름을 바꿀 수 있는 중요한 시점에 또 단식과 복식이 있습니다. 네.
김민아, good shot.
나중에 여자 선수들의 경기력이 정말 좋아지면 어, 일 세트 남남 복식처럼 여자 여자 복식도 가능할까요?
점수 성공.
네, 그렇게 될 수 있겠죠. 근데 복식보다는 남녀 혼합 복식이 더 재밌을 것 같아요.
네네.
네. 자, 김민아 선수 정말 잘해주고 있고요. 조재호 선수 여기서 뒤돌려치기를 길게 각도를 뽑아낼 수 있습니다.
네, 좋습니다.
네, 좋습니다.
그 남녀 혼합 복식을 그러면 한 두 세트 정도 가져가는 것도 괜찮겠네요.
연속 사 점.
아, 두 세트 정도로요?
네, 뭐 일 세트, 뭐 이, 그리고 뭐 사 세트 요렇게.
네. 개인전이 거의 없어지네요.
아니요, 남, 남남 복식을 하나 빼죠 뭐.
아.
<laughs> 자, 옆돌리기.
자, 오늘 김민아 선수
오 점
네.
정말 잘 칩니다.
장타. 김민아 조재호.
점수차가 좀 벌어져 있었는데 십일 대 이에서 십일 대 칠 얘기한 것 같은데요.
네. 자, 오늘 진짜 김민아 선수 <laughs>
오. <laughs> 유마지 표정 한번 봤으면 좋겠는데. <laughs>
대단합니다. 오늘 진짜 김민아 선수는 너무 잘 칩니다. 뭐 할 말 없이 잘 치는데요.
그러니까요.
네.
장장단으로 이걸 해결을 해냈습니다. 김민아 선수.
자, 그리고 조재호 선수가 여기서 연결타를 만들어주면 금방 따라갈 수 있습니다.
앞돌리기로.
아, 이런 공을 뒤돌려치기를 가지 않고 섬세한 공격 앞돌리기로 갑니다.
그러게요. 네. 네, 득점됐습니다.
역시 조재호 선수는 조재호라는 걸 보여주는 것 같아요.
김민아.
저렇게 예민한 공이어도 포지션이 충분히 좋게 될 수 있을 만한 공을 가는 거거든요, 지금.
네.
아, 이 상황에서 앞돌리기 선택은 정말 대단하네요.
그러니까 한 점이 아니라 다음 배치를 고민하는, 이제 연결을 계속 해나가겠다는.
그렇죠. 네, 뒤돌려치기가 포지션이 안 좋은 상황이었거든요.
네. 김민아 선수가 워낙 뭐 컨디션이 좋아서 벤치 타임아웃을 요청하네요.
벤치 타임아웃.
자, 지금은 이제 김민아 선수는 옆돌리기를 치고 싶어 했고,
엔에이치농협카드 그린포스는 열흘 벤치 타임 이후 득점 성공률이 가장 높습니다.
김연우 선수가 나와서 벤치를 보고 있는데요. 시간을 좀 버는 거죠?
사십이 퍼센트.
아, 우리는 쉬운데 이럴 때 그리고 방법은 뱅크샷 자신 있으면 뱅크샷 쳐도 돼. 둘 중에 하나야, 어차피.
뱅크샷도 얘기하는데요.
네가 좋아하는 거 선택해. 괜찮아, 괜찮아. 이 공이 너무 많다. 그냥 세게 차버려도 돼.
자신 있게, 자신 있게.
네, 뱅크샷 가능성도 있죠. 네.
네, 지금 이제 조재호 선수의 얘기는 뭐였냐면, 어차피 김민아 선수가 선택하는 거라고 옆돌리기 아니면 뱅크샷인데 자신 있게 쳐라. 어, 어떤 걸 치든지 간에 둘 중 하나니까 이렇게 얘기한 거거든요.
네. 아, 옆돌리기로 갈 것 같은데요.
네.
그렇죠. 네.
자, 임팩이 과하면 넘어갈 수 있어요. 가깝기 때문에 임팩이 과한 것만 조심하면 되고요. 네, 좋습니다.
네, 괜찮아요. 그러니까 김민아 선수는 뱅크샷도 물론 있는데 내가 지금 그 옆돌리기가 눈에 들어왔잖아요.
석점.
그렇죠.
예, 그걸 가겠다라고 얘기를 했고 뭐 결과적으로 또 그렇게 만들어냈으니까.
네. 조재호 선수는 이제 뱅크샷을 얘기했던 것 같은데 본인이 또 원하는 게 또 이 공은 또 선택이 나쁜 선택은 아니잖아요.
네. 조재호 선수 입장에서는 이 뱅크샷 성공하면 또 분위기 확 바뀔 수 있는 상황이니까 본인이었다면 아마 또 선택했겠죠.
<laughs>
자, 옆돌리기 대회전으로.
아, 두께감이 정말.
네, 성공.
아, 좋습니다. 역시,
어, 이제 십삼 대 십이가 됐습니다.
역시 조재호라는 얘기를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한 점 차 김민아.
자, 저렇게 얇은 두께감으로 키스가 내려올 게 있었거든요. 빨간 공이.
네.
얇은 두께로 키스를 빼면서 아, 그림같이 만들어냅니다.
그리고 또 득점을 해냈습니다. 자, 옆돌리기. 자, 지금은 네, 득점하고 어떻게 맞나요?
자,
네.
자, 지금 두 선수의 포지션 플레이가 계속 이어지고 있어요.
와, 포지션 플레이까지 되면서 분위기를 확 바꿔놓고 있는 엔에이치농협카드 그린포스.
네. 자, 쿠드롱 선수와 김예은 선수가 이렇게 잘 쳤는데 이거를 또 조재호, 김민아 선수 조합이 쫓아갑니다.
자, 옆돌리기.
돌리기.
대회전으로. 자, 오, 득점 됐어요.
네, 좋죠. 네.
와. <laughs>
아, 득점이 되면서 마지막 일 점인데 마지막 배치가 어렵습니다.
세트포인트 엔에이치농협카드 그린포스.
자,
근데, 네.
일단은 뭐 선택을 떠나서 큐거리가 일단 다 안 좋아요. 어떤, 그쵸.
아, 큐거리 때문에.
어떤 공을 치든지 간에 자, 최-, 최소한의 큐거리를 만들어냈는데요, 지금.
네.
그래도 옆에 있는 공이 신경 쓰입니다.
아, 많이. 오, 됐어요. 네, 와.
와, 정말 대단합니다.
<laughs> 이야, 이거를 이렇게 마무리를 짓는 조재호, 김민아 조입니다.
조재호, 김민아가 여성 장타를 뒤집어버리는 장타를 터뜨리면서 세트를 그야말로 빼앗아
혼합복식의 묘미를 마음껏 보여줬습니다. 와, 지금 이 쿠드롱과 김예은 선수, 김예은 선수가 특히 굉장히 잘하면서 압박을 했는데 그린포스를 살리는 그런 플레이가 나왔네요.
다음을 김예은 선수가 먼저 성공했습니다만 세트를
네, 아, 정말 이 경기는 여자 복식 경기 중에서 가장 재밌는 경기가 아니었을까 싶을, 싶을 정도로 정말
이렇게 해서 최종 일 점을 거뒀습니다.
네.
대단합니다.